지난달 롯데호텔 외벽 보수를 하던 작업자가 작업 중 떨어져 숨진 사고가 있었는데요. 2인 1조로 작업하라는 안전수칙 등을 지키지 않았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경찰과 노동부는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윤주웅 기자입니다.
지난달 18일 호텔 외벽 보수 작업을 하던 50대 근로자가 8m 높이의 사다리에서 떨어진 현장입니다. A씨는 당시 1인용 이동 사다리, 즉 고소작업대에서 작업하다 떨어졌지만 함께 있어야 할 안전 책임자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틀 만에 숨졌습니다. 조사에 나선 경찰은 현장에서 확보한 CCTV와 작업 일지를 토대로 2인 1조의 안전수칙을 지켰는지, 안전조치와 교육을 했는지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갖다가 확보를 해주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 뭔가 제대로 안전이 확보가 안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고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노동부도 사고 당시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작업 해지는 됐어요. 4월 30일입니다. 저희가 먼저 수사 지휘를 받아가지고 그 결과에 따라서 뭐 송치하거나 조치를 취하거든요.
사다리 추락 사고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도심 한복판에서도 사고가 발생하자 정치권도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롯데호텔이 작업을 오더를 주고 관리를 안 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청을 주더라도 이게 산업안전법상 그 발주처의 안전부서 책임자가 현장에 작업 지시를 해야 되거든요.
예. 안전을 비용으로 생각하는 발주처의 안일한 안전의식이 사고의 또 다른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